자, C의 위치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방금 현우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여기 있는 자, 문제 상황은 뭐냐면 A도 B도 다 D라는 집합 안에 포함이 된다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림을 일반적으로 그리면 이런 식으로 예상해서 그릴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전체 집합 안 그리셨습니다.
네, 전체 집합은 뭐 굳이 안 그려도 문제를 좀 풀 수 있을 것 같아서 안 그렸는데 뭐 원래 이제 현우 말대로 이제 갇혀서 풀려면 그리는 게 맞긴 하죠. 자, 이제 그려놓고 기역은 맞겠죠? A와 B의 합은 D에 다 들어가 있죠? 아, 왜 B라고 쓰고 앉아있어? 자, 이렇게 D에 들어가는 거 맞겠죠? 음. 자, 그러면 니은. 자, 근데 C라는 합 집합의 존재는 위치가 확인되지 않아요. 만약에 C가 뭐 이렇게 걸쳐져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A랑 C랑 모아봐야 D에 포함이 항상 될 수 있는 건 아니죠. 자, 이런 거는 그래서 이제 항상 이제 옳은 게 아니니까 음, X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디귿. 자, 이게 중요한데, 자, A와 C의 교는요, 항상 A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요거는.
그래서 다
자, 요거는 항상 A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C가 이렇게 겹쳐지든, 우리가 C가 A에 포함이 되든, 그렇지 않고 그냥 이렇게 A가 C랑 서로 겹쳐진 게 없어도 마찬가지예요. 공집합이니까 그대로 그냥 다 D 안에는 무조건 있는 거예요. 항상 A에 포함이 되는 집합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기역하고 디귿이 옳은 거죠. 그러면 리을, 뭐 리을도 이제 말씀드리면 A여, B여, 교가 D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자, 둘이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드모르간으로 이용해주면 이렇게 A 합 B의 여와 D의 여로 바뀌어지죠. 자, 그러면 한번 여기 한번 보세요. 기역은 확실히 옳은 거였죠. 자, 그럼 내가 만약에 자, 이런 거 저번에 얘기해드렸는데 A가 B에 포함이 되면은 둘 다 여집합으로 연산을 바꿨을 때 이게 부등호 방향 바뀌듯이 포함되는 방향도 바뀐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 여, 여 붙였으면은 포함 관계가 항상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게 있으니까 이것도 올바르지 않은 거야. 그래서 이게 기역하고 디귿이 올바른 거고요.
또 질문 있으면 해보세요.
저 이거
자, 그럼 여기 A여 B여의 합이니까 얘네들을 먼저 드모르간으로 고치면, 드모르간으로 고치면은, 자, 이렇게 A교 B여의, 아, A와 B의 교의 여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런 애들은 분배법칙 조금 이용한다기보다는 이제 차집합의 성질을 조금 이용해서 집합을 좀 알아보셔야 돼요. 뭐냐면, 자, 저번에 마지막에 얘기한 집합이 되는 건데, 자, 교여니까, 자, 그러면 내가 앞에 게, 앞에 거랑 뒤에 거가 아닌 거의 교집합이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거에 해당이 되는 원소이면서 뒤에 거가 아닌 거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차로 좀 바꾸시는 거예요. 차집합으로. 자, 그럼 이거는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런 거라고 그랬잖아요. 자, A와 B의 합을 모으고 이 중에서 A교 B가 되는 것을 제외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벤 다이어그램을 연산 나타내면, 자, 이렇게 가운데가 지워진다고 그런 거예요. 자, 이런 집합을 보고 다섯 글자로 뭐라고 마지막 시간에 알려줬을까요? 대칭 차집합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대칭 차집합에 해당되는 원소가 일, 사, 오란 얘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집합 A의 원소는 일, 이, 사, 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빗금친 부분에 이제 일, 사, 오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집합 A는 일, 이, 사, 육이고, 자, 그러면은 일, 사, 오 중에 A에 속하는 원소는 일, 사죠? 그렇죠? 그럼 일과 사가 여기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오는 여기 있겠지. 그래야지 이제 대칭 차집합에 해당하는 원소가 일, 사, 오가 될 거 아니에요. 자, 저렇게 배열이 됩니다.
저런 거 그 뭐지? 빼기로 하고 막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가운데가 그러면 이겠죠? 아, 이하고 이겠죠? 현아 방금 뭐라고 그랬어?
그 저기도 식에서요.
네.
저기 가 저기 마이너스 바꾸고 저런 걸 잘 모르겠어요.
예.
알아요.
어, 뭐 이렇게 알아보시면 돼요. 네모 빼기 세모는 집합회사, 집합의 세상에서는 네모의 원소인데 세모의 원소가 아닌 거죠. 이제 그 말을 이제 여집합으로 옮기는 거예요. 네모에 속하는데 세모가 아닌 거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네모이면서 세모가 아닌 거이니까, 자, 그리고의 개념이라서 교가 붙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차는 교 여러 바뀌는데 이제 여기는 이 네모 자리에 요 A 합 B가 온 거고 세모 자리에 요 놈이 온 거죠. 이렇게.
선생님이 저거 네모 세모 쓰셨잖아요.
음. 네.
위에서 밑으로 바꾸는 건 쉽는데 밑에서 위로 바꾸는 건 살짝 눈에 안 보여요.
네, 그게 이제 조금, 음, 아직까지 한 번 배워서 그래요.
그거밖에는 조금 설명이 안 돼요. 이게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보고 네모인데 세모가 아닌 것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네모인데 그리고 세모가 아닌 것. 그러면은 네모이면서 세모가 아닌 것이니까 네모 중에서 세모가 아닌 거를 제외해야 되는구나 라는 식으로 말을 연결을 하셔야 돼요. 그, 그, 그 말 연결이 아직 좀 부드럽지 않으니까 조금 옮겨가는 게 조금 불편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 바꾸기 놀이를 하셔야 돼요. 이제 그게 좀 되면은 이제 문제가 좀 쉬워지기 시작하는데, 자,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오십칠 다시 이 번도 이제 어떤 기호가 나와 있는지, 오히려 차라리 이제 결합 분배 이용하는 게 더 이제, 이제 쉬울 때가 좀 있을 거예요. 자, 아무튼 오십칠 다시 A는 일, 이, 삼, A는 원소가 하나, 둘, 셋인데 A 빼기 X라면은 반드시 일, 이가 남아야 된다고 했으니까 X에는 그러면 반드시 얼마가 포함이 되어 있다는 얘기일까요? 자, A 중에서 X의 원소가 되는 거를 제외한다면, 자, 일, 이가 남는데요. 그러면 이제 X의 원소 중에 반드시 여기 있는 삼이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 아닐까요? 자, 이렇게 X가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져야 돼야, 그려지게 돼야, 자, 이렇게 A 빼기 X, 즉 A에 대한 X, A, A에 대한 X의 차집합이 일, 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집합 X에는 삼이 반드시 포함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A여 교 X여는 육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자, 이거를 조금 드모르간으로 다시 A 합 X의 여로 좀 바꾸자고요. 자, 그럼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전체 집합 그렸을 때, 자, A와 X의 합에는 반드시 바깥 세상에는 육이 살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겠죠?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절대로 육은, 자, A 집합 안에는 육이라는 수가 없으니까, 자, 육이라는 수는 반드시 X라는 집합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얘기겠죠. 그죠? 반대로 생각하면. 그러니까 얘 육이 이쪽 안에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육이 제외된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X에는 육이 반드시 제외가 돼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상태의 집합 X를 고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삼은 반드시 포함하면서 육이 없는 그런 집합을 골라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 개 있잖아요.
네, 여러 개 있죠.
자, 육이 반드시 돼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거꾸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이것까지 생각해야 되겠네요. 자, 여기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육이 반드시 제외된다는 것도 있지만, 자, A 합 X가 여집합 육이니까 A 합 X인 거는 육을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이 다 여기 들어있어야 되는 거죠. 육만 바깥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집합의 나머지 원소들은 싹 다 A 합 X에 모여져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된다는 상태 아닌가요? 그죠? 그러면 집합 X에 해당되는 것들을 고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삼성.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십팔 다시 일 집합의 연산. 그러면 이제 집합의 연산에서, 자, 여기 오십팔 다시 일 같은 경우는, 자, A 합 B가 일에서 십까지예요. 일, 이, 삼, 당당당당 십까지의 자연수입니다. 자, 그리고 A 마비는 이, 삼, 사, 오, 육이에요.
구수하게 하시네요. 마트에서 생선팔 아저씨. 마트에서 생선빵.
네.
맞아, 똑같다. 맞아, 똑같아. 오늘만 천 원. 오늘만 천 원?
어.
어디야? 근데 그거 오늘만 천 원인데 멸치 아니야?
자, 그럼 이걸 벤 다이어그램 좀 그리-, 그리고 있어요. 자, 그럼 이, 삼, 사, 오, 육은 이렇게 왼쪽에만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럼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그럼 여기 있는 이쪽에는 이, 삼, 사, 오, 육을 제외한 나머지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가 다 있어야 되지 않나요? 그렇죠? 여기 어떤 식의 배열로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안에는 어떤 원소들이 있어야 되냐면 A, B, 합 B의 나머지 원소들, 일에서 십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이, 삼, 사, 오, 육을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이 다 살고 있어야 돼요. 일, 칠, 팔, 구, 십. 그럼 얘네들을 합치라는 게 문제의 의도입니다. 그러면 집합 B의 원소의 합을 다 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A 합 B와 A 합 C를 알려주고 우리가 문제를 풀라고 했는데 이거 분배 법칙이죠. 자, A 합 해놓고 B 교 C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합교 다른 연산 그 분배 법칙. 자, 그래서 A 합을 B에, A 합을 C에 골고루 분배하면 A 합 B와 A 합 C의 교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A 합 B와 A 합 C의 원소들을 다 알려줬죠. 그러면 A 합 B와 A 합 C의 공통으로 들어있는 원소는 누구, 누구, 누구예요?
아, 오.
네, A 합 B와 A 합 C의 공통으로 들어있는 원소 누구, 누구예요?
사오. 사오요.
사, 오. 그쵸. 사, 오. 네.
사오.
네, 왠지 그러니까 사, 오. 네, 육십 빼기 일을 보시면 됩니다.
오십.
자,
오십 빼기. 오십.
그래서 이제 칠십삼 쪽에 육십 다시 일은 자, X, Y, Z.
완전 하이텐션이시네요.
아, 이게 감기가 좀 나아가지고,
기분이 좋아지셨나봐요.
네, 이제 텐션이 업됐어요.
아직 기박연에 여운이 남아있는 거야.
네, 그래서 이제, 근데 이런 거에 되게 너무 크게 웃으니까, 음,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선생님 그 전에 말했던 애 같아요.
이거 편집해주세요. 정연이 들어오면 갑자기
아니, 그 그 네.
네, 아, 저번에, 아, 말했던 중삼 학생, 아, 예, 고텐션 학생이요.
왜요? 왜요?
네, 아니, 그, 매야 뭔 말만 해도 갑자기 빵빵 터진다는 친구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예비 고일에. 예, 예.
그래요? 그럼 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요?
네네.
노래방에
아, 그, 은우가 반 옮기기 전에 그때 얘기했나 보다. 그 전반에서. 어. 하여튼 이제 Z에서 X를 제외한 부분이죠. Z 마이너스 X를 먼저 색칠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Y 빼기 X, Y 중에서 X를 제외한 거니까 정확하게 여기에요. 자, 이 부분. 자, 그럼 여기에 공통인 걸 찾으라고 그랬거든요. 굳이 열심히 막 그 교요로 고쳐가면서 뜯어서 고-, 이제 연습하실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정확하게 공통인 부분은 여기, 여기 두 줄 칠해져 있는 데죠. 여기, 자, 이 안에 들어가는 원소를 찾으시면 돼요.
이 아니
문제에 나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연산 기호를 그림에 나타내서 풀어보는 일들을 하시는 게 육십 번하고 육십일 번이에요.
그냥 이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
네, 원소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원소만 쓰시면 돼요. 만약에 집합을 쓰라고 그랬으면 중괄호 하고 이를 쓰셔야 됐을 거예요. 자, 그럼 육십일 다시 일 번. 자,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자, A 합 B의 여, 교씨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자, 전체 집합 그리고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것도 색칠로 하는 거죠. 자, 일단 A 합 B의 열을 먼저 칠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A 합 B를 먼저 칠하, A 합 B의 열을 먼저 칠하면, 자, A와 B의 합의 바깥 세상이니까 여기를 쓱쓱쓱쓱 다 빗금칠합니다.
자, 색칠놀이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 네? 아니죠, 아니죠. C를 다 칠하면 안 되죠. C의 일부분에는요, A 합 B랑 겹쳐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A 합 B의 바깥을 정확하게 다 칠하시는 거니까, 자, C를 모두 다 칠하면은 망해요. 그냥 그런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C랑 공, C랑 이제 공통인 데를 찾아야 되는 거죠. 이제 C 부분에 포함되어 있는 부분을 찾아서 덧칠을 더 해보시면은, 아, 정확하게 이렇게요. 여기서 노란색과 빨간색이 같이 칠해진 부분이 이 집합의 의미인 거 괜찮을까요? 네. 네, 그렇겠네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배수 약수만 보시면 됩니다. 거기 육십사 다시 일만 좀 보시면은, 어, 좀 쉴게요. 쉬었다가 이제 알고전 지금 받을게요. 근데 화요일보다 오늘이 좀 더,
갖다 드려?
쉬는 시간 아니에요?
아니, 저기요. 네가 기가 막혔나요? 아니, 육십사 다시 일에 있는 배수 약수를 알려주고 쉬겠다고 그랬는데,
아,
왜 갑자기 나는 연체가 앞에 오길래 너, 너, 나한테 할 말이 있으면 저기서 하면 되지 왜 앞에까지 나오지? 막 이 생각했어요. 네, 아우, 갑자기 나한테 왜 여기까지 와서 그러지? 어, 네, 되게. 그리고 심지어는 이렇게 나는 이렇게 이렇게 쓰려고 뭔가 하고 있으니까 오는 줄도 몰랐어. 어. 네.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자, 지금 우리가 보통 그, 자, 우리가 에이엔 해놓고 여기는 얘네들을 n의 약수의 집합으로 약속을 해놓으면요. 자, L을 하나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에이 사 이래버리면 사의 약수의 집합이겠죠? 자연수. 자, 그러면 에이 육 이렇게 하시면은 육의 약수의 집합일 거예요. 자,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은 보통 이런 상태에서는 대개 이렇게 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집합을 하나 만듭니다. 그럼, 그러면은 우리가 사의 약수의 집합과 육의 약수의 집합의 교집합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자, 사와 육의 공약수가 되는 거 인정할 수 있나요? 그럼 최대 공약수가 얼마죠? 이죠. 최대 공약수가 이죠. 그러면 내고 에이 이 이렇게 붙여도 틀린 말은 아니겠죠? 자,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이게 사와 육의 약수의 공통인 집합으로 이루어진 거니까 이제 공약수의 집합으로, 즉 최대 공약수의 약수 집합으로 해석할 수 있으니까 에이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두 번째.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사의 약수의 집합과 팔의 약수의 집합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일, 이, 사하고 하나는 일, 이, 사, 팔이죠.
이, 사.
그쵸? 그러면은 반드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일, 이, 사는 일, 이, 사, 팔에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럼 에이 사는 에이 팔에 포함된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사하고 팔은 또 무슨 관계죠? 사는 팔에 아, 자연수 사와 자연수 팔의 관계야. 사는 팔의 무슨 수? 약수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세모자리 오는 거랑 네모자리 오는 거가 서, 어떤 약배수 관계가 성립하면은 이런 포함 관계가 벌어지는 거예요. 약수 집합의 세상에서는. 자, 여기까지 어려운 말 있을까요? 자, 그래서 약수 집합의 세상에서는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크게 두 가지가, 자, 이겁니다. 어떤 A M과 에이 케이의 교집합 이래버리면은 우리가 여기 있는 어떤 집합이 되는 거냐면 여기 보이는 이제 M과 K의 최대 공약수야. 최대 공약수의 약수 집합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자, 포함 관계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함 관계가 발생한다는 얘기는, 자, 아까 여기 자, 포함 관계가 가는 방향대로 M이 K의 약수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반대되는 상황이 만들어져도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하나 더 연습을 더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에이 십이가 있고요. 에이 육이 있어요. 어느 쪽으로 포함관계가 들어갈까요? 자, 십이 쪽으로 입이 벌어질까요? 육이, 육으로 입이 벌어질까요?
십이.
그쵸? 이럴 때는 자, 큰 수, 즉 배수 쪽으로 입이 벌어집니다. 반대 방향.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예시를 한번 엎어볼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에이엔 해놓고 배수 집합을 예로 들어보려고요. 자, 이것만 얘기하면 육십사 다시 일에 대한 이론은 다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n의 배수 집합 이래버리면, 자, 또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마찬가지죠. 자, 요렇게. 자, 사의 배수의 집합과 육의 배수 집합의 교집합 이래버리면 뭐가 되는 걸까요?
어, 사와 육의 최대
네. 그쵸. 공배수의 집합이 되니까 최소 공배수의 배수 집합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얼마죠?
십이.
십이였나요? 그럼 십이의 배수 집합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포함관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까 약수 집합이었을 때는 팔 쪽에 입을 벌렸거든요. 이번에 어떨까요?
아니, 사쪽이요.
그렇죠. 사, 팔, 십이, 십육에는 다 팔의 배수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쪽으로 입을 벌리게 돼요. 자, 정리.
자, 이렇게 교집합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얘네들은 이 자리 오는 밑에 온 수가 M과 K의 최소 공배수가 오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포함관계가 발생을 하게 되면 이제 반대죠. 아까랑 반대가 뭐냐면 입 벌린 쪽이 좀 더 작은 수가 오거든요. 이 얘기는 여기는 사가 팔의 약수였죠. 자, 그러니까 여기 K가 뭐 M 기준으로 할까요? M이 K의 작은 쪽이, 즉 이게 입을 못 벌린 쪽이 벌려진 쪽에 배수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여기는 팔이 사의 배수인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자, 이 부분만 노트에 써두고 예, 쉬시면 돼요. 안 쓰셨으면.